우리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풍성한 결실과 추수의 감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에 3차씩 절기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 절기를 지키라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기는 모두 다 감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정해진 절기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정해주시고 그 절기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명절은 추석, 또 설날, 구정 이런 걸 지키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유월절, 맥추절, 추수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감사를 드리는 자체가 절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는 아주 귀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1년에 세 차례씩 지키라고 했는데요. 이와 같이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때를 뭐하라? 기억하라. 60세 이상 넘으신 분들은 과거에 1950년 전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53년에 휴전협정했죠. 그 이후에 우리나라가 폐허가 됐습니다. 세계 3대 빈민국 중에 하나였는데, 그래서 이제는 50년대, 60년대, 70년대 굉장히 가난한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정부미를 만들어 가지고 정부미를 배급을 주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보릿고개라는 말이 있고 보리를 못 먹어서 힘들었던 과거의 시절도 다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경험했습니다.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 때 간호사들을 독일로 보내고 광부를 보내서 외화를 벌어들이고 월남 전쟁에 참전을 시켜가지고 외화를 벌어들어가서 경부고속도로를 깔고 이렇게 우리나라가 과거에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 또 현재에 살아갈 수 있는 은혜 감사, 그리고 앞으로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것임을 감사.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신 3대 절기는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노릇 했습니다. 우리가 일제시대 때 36년 동안 일제 압박에 있었잖아요. 실제 일제시대 때 경험한 분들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과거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는 책에서도 봤지만요, 실제적으로 농사를 지면은 다 빼앗아갔대요. 우리 개척할 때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물어보니까 농사를 지면 다 뺏어가서 저 뒤에 쫓아가면서 벼 한 가마만 주세요. 우리가 농사를 져놓고 본인이 그렇게 벼 한 가만 달라고 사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지혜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물에다가 벼를 갖다가 쏟아 부으면 이제 다 가고 나면, 뺏어가고 나면 건져가지고 말려서 먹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셔서 구원케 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양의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 문설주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고, 그렇지 않으면 죽음의 재앙이 들어와서 첫 태생은 다 모조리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우리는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에베소 2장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는 어저께 우리가 그 교리 제자훈련반에서도 공부했는데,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신 소명은 외적 소명과 내적 소명이 있어요. 외적 소명, 우리 교회 갑시다, 예수 믿으세요 하고 복음을 듣는 것이 외적 소명이에요. 외적 소명은 그 갖고는 구원이 안 돼요. 내적 소명을 유효 소명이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거듭나게 해주시고 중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누구에게 그런데 거듭남과 중생을 주시는가? 만세전에 예정하고 택정한 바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들려주시고 거듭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역사는 나의 힘이나 공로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로 가서 과실을 많이 맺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걸 휘틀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나를 구원해 줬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우리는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 그래서 이 유월절은 하나님께로부터 애굽에서 바로의 압제에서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 또한 10가지 재앙에서 구원받은 것에 감사. 유월절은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최고의 감사는 바로 구원에 대한 감사인 것입니다.
골로새 1장 12절 보니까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느니라. 우리는 흑암의 권세, 사탄에게서 호적이 사탄에게 있었는데 예수를 믿음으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아버지의 나라로 우리가 호적이 옮겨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축복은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믿지 않는 남편이나 부모나 형제나 자녀가 있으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두 가지 길뿐이 없습니다. 영원한 천국, 영원한 지옥뿐이 없어요. 예수를 믿으면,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우리는 언젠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구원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 주셨느니라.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 주셨느니라. 그 다음에 칠칠절입니다. 칠칠절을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또한 맥추절이라고 합니다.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이 말은 첫 곡식을 거두고 77 49, 49일 지난 다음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곡식을 거둬서 처음 곡식을 거둬가지고 처음 추수, 밀이나 보리를 거두고 드리는 절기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추수를 시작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맥추절이고 초실절입니다. 그 다음에 추수감사절은 대대로 추수를 하고 나서 추수를 마치고 나서 하나님 금년에도 추수를 풍성하게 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추수절인 것입니다. 과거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에 아무리 노력하고 농사를 지어도 자기 것이 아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풍성한 곡식을 주시고 소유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맥추절은 밀과 보리를 거두는 추수의 시작인 것입니다. 거둘 수 있는 은혜에 감사. 여러분, 어떤 사람은 직장을 다녀도 직장이 부도를 나면 받을 수가 없어요. 사업을 해도 어떤 때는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축복입니다. 제가 어느 책을 읽었는데요. 거기에 그 책 저자가 그런 간증을 썼어요. 제가 사업을 하면서 이제 구제를 많이 한 거예요. 수입보다 구제를 훨씬 더 많이 한 거예요. 안경점을 하는데 안경을 무료로 막 주기 시작한 거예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직원들이 이러면 부도납니다. 근데 계속 그렇게 결국은 부도가 나버렸어요. 너무나 많은 빚을 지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힘들으니까 차라리 죽어야지. 그 추운 겨울바다에 뛰어내렸답니다. 심장마비처럼. 가보니까 거기 바다에 그 귀한 것들이 많이 있더래요. 또 생각이 바뀌어서 그걸 건져가지고 <laughs> 나왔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인생의 삶은 항상 잘 되는 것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도 그 다니엘 기도에 나왔던 그분도 학원 강사인데 학원을 저렇게 제가 전체적으로 운영하면서 25억이 빚을 졌대. 25억. 개인 빚이 25억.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데 10년 만에 빚 다 갚고 지금은 축복을 받아가지고 세금만 25억 낸다는 거예요. 별거 아니죠? 여러분들 볼 때. <laughs> 그러니까 간증에 나오는 사람들은 롤러스케이트를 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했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둘 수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 다음에 초막절인데요. 추수절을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광야 생활한 것을 기억하면서, 광야 생활할 때는 집도 없었어요. 텐트를 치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들에 나가서 원두막을 짓고 텐트를 짓고 과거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살았다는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초막절 또 추수절입니다. 모든 곡식을 다 거두고 지키는 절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우리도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푸신 은혜, 지금은 뭐 농사짓는 사람들은 소수고 농경사회에서 이제는 공업으로, 산업사회로, 이제는 금융업으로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의 삶의 직업이 많습니다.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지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입니다. 미국에서 1789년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아주 신앙이 좋잖아요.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했습니다. 그리고 감사를 선언했는데 이제 추수감사절을 선포했습니다. 1620년 오리배를 타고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갔어요. 그래서 씨를 뿌리고 농사를 져서 하나님께 감사를 했습니다. 이것이 기초가 돼서 초대 대통령이 추수감사절을 선포했습니다. 근데 3대 대통령 제퍼슨이 폐지시켜버렸습니다. 그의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1840년 사라 헤일이라는 여사가 추수감사절을 지켜야 된다고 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11월 마지막 목요일로 지킬 것을 캠페인을 벌여서 1863년 9월 28일에 이제는 링컨 대통령에게 편지를 보내서 연례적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킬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때 링컨 대통령이 미국 전역에 11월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킬 것을 선포했습니다. 한국교회는 1904년에 제4회 조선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 서경조 장로의 제의로 처음으로 감사절을 제정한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이 추수감사절, 어렸을 때 자라면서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다니면서 어른들이 시골에서 농사를 져가지고 니어가에다가 쌀가마를 매가지고 갔다가 교회에다 이렇게 싸놓는 걸 많이 보았어요. 눈으로 보면서도 아, 추수감사절은 이렇게 지키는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에 사랑과 모든 사람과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 절기는 사회적인 신분을 초월해서 신명기 16장 14절 보니까 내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뇌인과 객과 고부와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온 가족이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즐거워하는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요즘 보면 온 가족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지키는 것이 추석과 구정 명절이잖아요. 설날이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 관련돼서 하나님에 감사하면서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최고의 절기는 독립기념일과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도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이 하나님이 세우신 이 감사의 절기는 신분과 빈부격차의 차이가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적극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절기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보면 주인이나 종이나 노비나 객이나 모든 사람이 함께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신명기 16장 15절 보니까 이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믿고 앞으로 복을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이분 복을 주실 것, 미래에 그 개역 성경에는 복 주실 것을 믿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계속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믿고 감사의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 하시고 과거에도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 현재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앞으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걸 믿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즐거워하고 감사될 이유는 풍성한 물질 때문만이 아니라 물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모든 감사의 초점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박국 3장 17절 18절 보면 하박국은 물질이 없어도 하나님께 감사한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뭐하리라? 기뻐하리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이유는 다만 물질 때문이 아니라 물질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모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환경을 초월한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116편 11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무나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무엇으로 우리가 이 은혜를 다 갚을 수 있을까? 응? 늘 그렇게 생각하면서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나 감사여서 늘 하나님 은혜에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절기를 잘 지키는 자에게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먼저 이 절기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 출애굽기 23장 17절 보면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씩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년에 세 번은 유월절, 칠칠절, 수양절을 말합니다. 자 말하면 유월절, 맥추절, 추순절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 절기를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또 절기를 지킬 때 출애굽기 23장 15절 보니까 빈손으로 여호와께 뵙지 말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올 때 출애굽기 16장 17절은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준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하나님께 각 주신 축복이 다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서 힘대로 드릴지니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복을 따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 출애굽기 23장 19절 보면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우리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드리는 것은 가장 좋은 열매, 가장 좋은 곡식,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절기를 잘 지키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의 축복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23장 20절 보면 사자 천사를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리라.
천사를 앞서 보내서 길에서 너를 뭐하리라? 보호하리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절기를 잘 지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은 그 사람을 귀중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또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라. 또 하나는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라. 출애굽기 23장 25절 보니까 양식과 복에 물을 내리고 또 너희 중에 병을 뭐하리라? 제거해 주리라. 하나님은 질병도 제거해 준다고 약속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기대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질병도 제거해 준다고 했는데 내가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질병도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출애굽기 23장 26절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 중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 이 말은 질병으로 세상을 떠나거나 사고로 세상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과 건강과 장수의 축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생명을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 육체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질병으로부터 보호해 주는 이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신앙이 깊어지고 믿음 생활 잘하면요, 이 찬양이 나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님이 힘이고 하나님이 힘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가 힘이 되고 하나님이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가 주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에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큽니까? 그렇죠. 우리 어렸을 때는 일본 그 소니에서 나온 여러 전자제품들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어른들이 그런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우리가 일본보다 30년 뒤떨어졌다고 얘기 들었는데 이제는 일본을 추월했어요. 개인 국민소득도 일본을 앞섰습니다. 삼성전자가 소니보다 훨 낫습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일본 보면요, 가난해요. 실제적으로 전체 GDP는 높지만 실제 가보면, 농촌 가보면요, 우리나라가 참 잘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가는 엄청 비싸요. 물가는 비싸서 귤 몇 개만큼만 모아놓고 10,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귤 먹고 참자. 한국에 가면 한 상자를 살 수 있지. 우리 단체가 안 샀어. 그건요, 식당에 가면 우리는 이렇게 얼마 하면 반찬 주고 주잖아요. 거기는 따로따로, 간장 따로, 된장 따로, 김치 따로, 또 뭐야, 닭광 따로, 뭐 따로따로. <laughs> 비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국에 태어난 거 감사한 건 다음 주에 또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은 사람 내놨는데 내가 보겠어. <laughs> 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살기 좋고 저 북한 동포들만 저러지 않으면 너무 좋은데 주님, 저 북한도 빨리 무너져서 평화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공산통일은 안 됩니다. 공산통일이 되면 베트남처럼 신앙의 자유가 없어요. 베트남에 갔더니 선교사가 선교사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냄새 풍기면 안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 공산화되면 그렇게 돼요. 공산주의는 기독교 신앙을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믿음의 나라, 축복의 나라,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주님, 주께 주신 축복을 누리며 감사하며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